안녕하세요. 오늘 일단 뭐 해드리기로 했었죠?
자,
음.
오늘은 세탁업의 미래, 어떻게 바뀌어지어야 세탁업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가.
미래, 미래. 저번에 교육을 우리가 이제 받아라, 해라, 공부를 해라 했잖아요. 그럼 오늘은 어떤 공부를 해라, 어떻게 해라, 이거를 또 제시를 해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아요.
공부. 이 주식이나 이런 것도 트렌드를 읽어야 되지만 세탁도 이 흐름을 아셔야 돼요.
지금 세계적으로 지금 명품이 이렇게 시장 곡선이에요.
음.
지금 올라가는 곡선이에요. 근데 이제 그 명품을 입었어. 입었으면 그걸 어떻게 해?
세탁해야지.
세탁을 해야지. 근데 세탁을 아무데나 맡기나요? 준비, 그러니까 그거 받을 준비를 해놔야 돼요.
어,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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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세탁, 우리 세탁소 하시는 분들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준비가 뭐냐면 거기에 대한 이제 그 섬유 구조, 어, 섬유 공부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부소재 이런 것들도 이제 우리가 음, 음, 망가지지 않게 하는 그 어?
그렇죠. 섬유 공부도 해야 되고. 음, 음. 뭐 단추 같은 거, 음, 장식 같은 거. 어, 그렇죠. 음.
메뉴를 익혀야 돼요. 세제도 일반 세제가 아니라 그 명품 옷에 맞는 기능성 세제를 준비를 해서 해야 되고.
그것뿐이 아니에요. 그 드라이클리닝 용제, 다시 말하면 기름도 정말 그 좋은 용제로 정확하게 사용을 해야 돼요.
그렇죠. 어, 깨끗한 걸로, 어, 순도 좋은 걸로.
부서재도 그렇고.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예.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이 집이 명품 옷을 할 수 있게 준비를 된 집이냐.
음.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한 삼만, 이, 삼만 정도 세탁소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음.
그런 분들이 현재 그 바지나 셔츠 기본적인 이런 틀을 갖고 있는 그 분이라면 이쯤에서 이제 고가 옷을 명품 쪽으로 이렇게 트렌드를 이렇게 바꿔보는 것도
그렇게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많지 않아요.
많지 않아도 그렇죠.
이런, 이런 세상에서 말하지만, 음, 준비를 해야 돼요.
많지 않죠. 그렇죠. 준비를 해야지.
예.
많지 않죠.
음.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거기에 맞춰서 준비하는 사람만이 이제 살아나는 거죠.
살아가는 거야. 음. 자, 그럼 또 이런 트렌드도 있어요. 명품 시장도 성장하는 만큼 중고 명품 시장도 성장, 빠르게 성장해요.
음. 맞아. 맞아. 요즘 중고 유행이에요.
네. 그럼요. 근데 이런 중고 명품을 복원할 수 있는 기술도 있는 거예요.
음. 케어해줄 사람이 없어요.
예.
맞아요. 그걸 찾아야 돼요.
어, 내가 이런 얘기 하면 뭐하지만은 사실 그쪽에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와요.
어, 어. 음, 음.
제가 정확한 거는 아닌데 제가 이렇게 말을 한번 해봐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세탁을 하는 비용보다 버려지는 거니까 복원해서 있는 그 돈도 상당히 많다.
어, 음, 음, 음. 복원해서 쓸 수 있는 옷. 심, 아, 음.
복원 시장이 크다. 복원, 어? 단순하게 복원? 뭘 복원을 해? 옷은 다 복원이 가능하다.
뜯어졌으면 꿰매야 하고, 탈색됐으면 염색을 해야 되고, 새 것처럼 염색하고 싶고.
그렇지. 응. 염색을 해야 되고. 그럼요. 그럼요. 음.
왜냐면 비싼 거고.
음.
그리고 또 요즘에는 옛날 거를 더 선호하는 시대예요.
지금 보면은 내가 그 염색도 해보면 그 버버리 같은 거 이런 거 뭐 탈색된 거 얘 다, 다 버렸잖아요.
어. 음, 음. 진짜 아깝죠. 그렇죠. 버렸죠.
그런데 지금은 물론 백 퍼센트 아니겠지만 염색을 해서 고객이 몇 년 더 입을 수 있는 거, 한 번 더 재생을 할 수 있다는 거.
어, 어, 다 만족해. 음. 지금은 지금 복원할 수 있는 소재들 보니까 면은 뭐 그냥 팔, 구십 퍼센트 되고 가죽 당연히 되고 피혁 제품은 가죽은 뭐 백 퍼센트 되는 거라고 하죠.
음. 뭐 피혁 제품도 뭐 기본, 음, 기본 백 퍼센트라고는 아니고 상황 따라 다르지만 일단 어느 정도 많이 팔, 구십 퍼센트 나오는 거고.
그렇죠. 팔, 구십 퍼센트. 음, 완벽에 가깝고 뭐 스웨이드 점은 그렇죠.
그렇죠. 음. 모자 같은 경우도 그렇고 다 되는 건, <clears throat> 음,
근데 이제 폴리나 나일론 같은 건 좀 복원율이 떨어지는 건 사실이지만 이제 그것도 어, 연구할 과제더라고요.
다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 옛날보다는 내가 해봐도 복원율이 많이 높아졌어요.
음. 예전에 뭐 탈색되면 다 버려 막 이랬는데 지금은 그래서 이게인데 카운터는 내가 보잖아요.
음, 버렸고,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어, 바지나 셔츠는 이렇게 줄어서 뭐 일이 없는 것 같은데 매출 줄은 것 같아요. 근데 복원 쪽에 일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게 매출이 거의 같아졌어요.
그렇죠. 우리도 작년에, 음, 음.
그래서, 그래서 지금 우리 일하는 응?
근데 매출 안 줄었잖아.
직원들은 일이 없어요.
예.
우리는 둘이는 그냥 땀나 땀나.
손발 손만 나이고 진짜 바빠요.
어? 어, 우리 그러니까 그거는 종업원 시킬 수가 없잖아요. 꼭 둘이 예? 이 손 아니면 이 손이 해야 돼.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보면요.
음,
지금 우리 제자들 오는 거 보면 뭐 이십 대 초반, 삼십 대 초반 젊은 사람들이 제가 물어봅니다.
그치. 이십 대 놀래? 음, 음,
이걸 배워서 어떻게 하려고 그러니까 직업관이 확실해요. 제가 물어봐요, 내가.
음.
왜 이거 하려고 그러냐? 기술로서 자기는 승부하고 싶다. 그 다음에 어떤 기술을 배우고 싶으냐라고 말했더니 나는 솔직한 얘기로 처음에 오면 얘들을 다른 일부터 딱 가르치고 싶은데 얘네들은 또 그걸 또 싫어하더만 또 젊은 애들이 내 할 일부터 배우려고 그래요. 염색, 복원, 보색하는 거.
벌써 매력을 느낀 거지.
그런데 기초 내가 안 가르쳐요.
예, 트렌드를 읽은 거야.
자, 처음에 오면은 어, 나는 처음에 다른 일 가르치고 기본부터 가르치려고 그러는데 얘네들은 요거 뭐 염색, 복원, 뭐 색칠하고 이것도 배우려고 그래요.
음,
그러면 돈이 안 돼요. 기초부터 차근차근 해와야 돼요. 아, 물론 그 젊은 사람 생각도 맞을 수 있어요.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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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복원만 딱 해서 그것만 하겠다 말 될 수 있는데 가르쳐야 되죠.
음. 근데 그 쉽지 않아. 어, 왜냐면 어, 뭐 매- 어떻게 알아?
네.
그 사람 평가를 뭘로 언제 어떻게 하겠다고 바로 일이 복원 일이 들어오나? 아니야. 그래서 기초적인 일을 하면서 하나씩 해서 손님한테 평가받고 그게 다시 오고 다시 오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해야지만이 이것을 기술로도 갖고 계속 직업이나 돈도 주머니에 파이도 담을 수 있는 그런 거다.
그쵸? 음. 그쵸. 하루아침 복원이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그럼 배워도. 그치? 음. 음. 그리고요.
음.
이제는 특수 세탁으로 가야 돼요.
그렇죠.
세탁을 못하는 주부는 없어요.
뭐가 있을까요?
왜냐면 지금 가정에서는 티비 보고 유튜브 보고 다 공부하고 따라해서 다 잘해요.
음. 음.
음. 그런데 그래도 못하는 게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기계가 없어서 못하는 거, 뭐 세제가 없어서 못하는 거, 꼭 전문점에 맡겨야 되는 거, 이런 거 다 특수 세탁이에요.
음. 음. 그 중에 하나가 뭐가 있을까요? 그 중에 하나가 우선 이제 그 니트 수축됐다던 거. 예?
음, 그러니까 사고품이지.
동물성 섬유를, 동물성 섬유를 그냥 그 알칼리수에 빨아 수축이 된 거.
음,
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사고품들 있을 것이고요. 이염 있죠.
이염 있죠. 어떻게 이염이 되죠?
어, 이염은 이제 어, 검정 흰색 응?
혼합 세탁에 의해. 그렇죠. 음.
구분 못해서 세탁해서 된 이염이 있을 거이고, 아, 그거는 기본이죠.
그러, 그러면 그걸 닥터한이 잘 할 수 있습니까? 아, 기본입니까?
산알칼리 원리만 알면 되는 거고.
예. 또 뭐가 있죠? 탈색이 있잖아요.
아, 탈색. 아,
뭐 실크 블라우스가 땀에 의해서 탈색이 됐다든지.
그렇기도 하고 실크 블라우스를 세탁기를 돌려서 까져 까지게 한 탈색되게 한 거 이런 것도 이제 복원하면 되는 거고 특수 세탁이고.
음. 특수세탁에 들어가는 것이고. 음.
어.
한마디로 가정에서 못하는 건 특수 세탁이다.
음. 그렇죠.
전에는 가정용 세탁기가 좀 적었죠.
예.
근데 지금은 세탁 얼마나 잘 나와요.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는 가정에서 하시는 게 많아요.
우리가 가정에서 할 수 있는 걸 우리가 대신 해줬었어요. 근데 이제는 세탁기 보급과 건조기 보급과 뭐 스타일러 그런 보급 때문에 우리가 했던 일들을 많이 뺏겼어요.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뭐 스타일러, 그죠? 음, 다 있어. 음.
그럼 뭘 하냐?
그 못하는 거.
가정에서 이제 할 수 없는 거 이런 쪽으로 개발을 해서 우리가 연구를 해서 이걸 하나의 트렌드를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다음에 기술도 연마를 하고.
지금 이제 정리를 하자면 뭘 배울까요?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어요. 지금은 이제 명품이나 중고 명품 그쪽 트렌드를 따라서 공부를 하셔야 되고, 여태껏은 이제 가정에서 할 수 있는 걸 저희가 도와줬다면 이제는 가정에서 할 수 없는 세탁물을 우리가 세탁을 하든 복원을 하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앞에 말씀드렸던 것을 잘 생각하시면서 더 공부를 이쪽으로 중점으로 하셔야 미래가 있을 것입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고 답답한 거 있으시면 댓글이나 문자 주세요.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